자, 문제편을 시작할게요. 자, 무리수. 얘 무리수 아니야. 맞지, 그지?
네.
미친 새끼야, 지랄하지 마라. 그냥 이거는 3.14야, 알겠니? 파이는 3.14159 쭉쭉쭉 가는 거라고. 이거는 그냥 3.14야. 이거 유리수야, 알겠어?
예.
이거랑 헷갈리지 마.
예.
얘는 0.2로 나올 수 있지, 그지?
예.
미친 새끼야. 0.04가 0.2의 제곱이라고. 얘는 못 나오니까 얘는 무리수 맞다고.
네.
두 번 물었는데 두 번 다 쏘가 넘어가. 얘는 3분의 1이지, 그지?
네.
3분의 1이라서 아니고, 얘는 순환소수니까 아니지?
예.
얘는 루트 안 벗겨지니까 무리수 맞지?
예.
얘는 제곱 안에 얘는 플러스다, 그지?
예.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이니까 유리수니까 아니지?
예.
이렇게 해서 몇 개 있어? 두 개 있다, 그지? 자, 이쪽은 쉽습니다. 유일하게 계산이 많이 없는데요, 수학인데. 자, 소수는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는 것 같아요.
어?
아, 아니요. 아,
소수는 어?
예.
유한소수와 어?
예.
무한소수로 이루어져 있어. 무한히 가는 거. 얘는 뭐 그냥 0.1, 뭐 0.13 이렇게 끊기는 거고, 무한소수는 두 개로 나눌 수 있지.
네. 네.
순환소수랑, 맞지?
네.
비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걸 비순환소수라 그러지.
네.
얘는 무리수, 얘는 유리수잖아. 그래서 이거 틀렸어. 유한소수와 뭐 무한소수로 나눠야 된다고. 끊기는 거랑 졸라 끝까지 길게 가는 거, 이거 두 개로 나눈다고, 알겠니? 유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맞는 말이지?
네.
순환소수는 모두 무한소수다. 맞는 말이지? 순환소수는 끝까지 가는 거 아니야? 어?
예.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틀렸지?
네.
왜? 무한소수는 뭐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지. 돼, 안 돼?
요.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이것도 틀렸지?
네.
왜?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으니까. 이해 안 돼?
요.
근데 이걸 집중, 집중. 자, 옳지 않은 것은 실수는 유리수와 무리수로 이루어져 있다. 맞아? 맞는 말이지? <clears throat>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실수가 아니다. 맞아, 틀려? 모든 수는 다 실수라고. 유리수가 아니다 해야지 맞지.
아직까지 안 돼?
아니, 생각을 하고.
됐어. 순환소수, 무리수 하나만 알면 되잖아.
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게 무리수라고. 돼?
네.
실수 맞지? 모든 정수는 유리수이다. 얘가 틀렸지? 얘가 답이지.
네.
다음은 또 딴 것도 한번 보자. 아, 옳지 않은 것을 두 개 골라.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건 없다. 맞는 말이야, 알겠니?
네.
실수 중에 정수가 아닌 수는 뭐지? 실수가 여기 있다. 맞지?
예.
얘는 유리수. 맞지?
네.
이 바깥쪽은 무리수. 이렇게 하자.
네.
여기는 정수, 자연수. 이렇게 됐지.
네.
정수가 아닌 수는 이쪽이지, 이쪽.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정수가 아닌 수는 무리수도 되지만 요쪽도 있잖아, 요쪽.
네.
그래서 얘가 틀린 말이지.
네.
유리수도 있지. 이해 안 돼?
맞아요.
아이고, 이거 가르치는데 뭐 이렇게 힘들어. 자, 이제부터 또 쉬워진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제곱은 금표를 보자. 5.63이 얼마야? 찾을 수 있어? 루트 5.63이 얼마야? 5.63 요거 5.63 요거지? 2. 얼마야? 373이야?
네.
여기다 1000을 곱하면 얼마야? 2373 요렇게 되지?
네.
B는 뭐야? 2.415 찾아봐. 2.415 요거지?
예.
루트 요 B는 얼마야? 5.83이지.
예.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래?
100.
100을 곱하면 583이네.
예.
2373에서 583을 빼주는 거지?
예.
요 0, 요거는 9. 맞니?
예.
22에서 5를 빼면 얼마야? 17?
네.
1790. 요게 정답이 되겠네. 쉽죠?
네.
다음 오른쪽 그림 할 때, 자, 이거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요 길이는 얼마야? 1이야?
네.
요 길이는 얼마야?
2.
요게 2다. 요 길이는 얼마야? 루트 5지.
예.
요 길이가 얼마야? 루트 5지. 그럼 요 P좌표는 얼마야? 2로부터 루트 5만큼 온 거 아니야?
예.
요 길이도 루트 5지?
예.
Q의 좌표는 얼마야? 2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5 왔으니까 이렇게 쓴다고. <coughs> 돼? AC의 길이는 얼마야? 맞는 말이지?
네.
그 다음에 AP는? AP도 루트 5 맞는 말이지? 맞잖아. AP 요 길이.
네.
P의 좌표는 얼마야? 틀렸지?
네.
2 플러스 루트 5인데 그지? 2로부터 오는 거 아니야? 요 출발점. 맞지?
네.
Q는 요거 맞는 말이지?
네.
2 마이너스 루트 R이 뭐니? 5번. BP. BP 요 길이는 얼마니? 요 길이가 얼마야?
2 플러스 R2.
루트 5. 그건 좌표고 요 길이는 루트 5잖아.
네.
여기서 1이지 요거는.
네.
그래서 루트 5에서 1을 빼주는 게 맞지?
네.
BP의 길이지. 돼?
네.
그래서 이 BP의 길이가 루트 5 빼기 1 요 맞는 말입니다.
네.
됐어요?
네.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1번 맞아 틀려?
맞아요.
2번 맞아 틀려?
맞아요.
그냥 무조건 뭐와 뭐 사이에는 루트 2와 루트 3 사이에는 유리수도 무수히 많고 무리수도 무수히 많다. 알겠니? 이 맞고 맞고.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이게 틀렸지.
네.
만약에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요거밖에 없지.
예.
요게 틀렸다.
예.
모든 실수는 한 개의 점에 대응한다. 맞지?
예.
수직수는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니?
아니요.
틀렸지.
예.
똑바로 고치면 어떻게 돼?
무리수와 유리수.
오케이. 무리수와 유리수 이렇게 해야 되겠지?
예.
답이 3번 5번이지. 틀렸으니까. 응?
예.
아니 저건 뭐 수학이랑은 좀 그냥 너무 쉬운 거다. 자 보자. 이것도 쉬워. 10이 얼마쯤 돼? 대강 뭐와 뭐 사이야?
3, 4.
오케이. 왜냐면 3은 루트 9고 그지? 4는 루트 16이니까 요 사이에 루트 12, 아니 16이니까 요 사이에 루트 10이 있지.
예.
그럼 요건 3.x 요렇게 하자.
그냥 3.1 해, 그냥. 3.1에서 2 빼면 얼마야?
1.1.
어?
1.1.
1.1이 어딨어? 요거지?
예.
이 D가 요게 답이야. 알겠니? 그냥 이렇게 계산해. 알겠어?
네.
<clears throat> 1.2 해도 상관없어. 알겠지? 조사에 있으니까.
예.
됐니?
예.
루트 3과 루트 15 사이에 있는 수가 아닌 것은 이거지.
네.
어떻게 할래? 그럼 루트로 고쳐. 얘는 루트 4. 맞지? 얘는 루트 16, 얘는 루트 9 이렇게 되지.
예.
그럼 뭐 4 있지, 5 맞잖아. 루트 13하고 루트 15. 루트 안에 게 3보다 크고 15보다 작은 녀석은 다 있겠지.
네.
안 되는 녀석이 요거겠지.
예.
얘는 이 바깥쪽에 있잖아. 더 크지. 이해돼?
예.
어. 큰일 났다. 뭐가 이래 쉽냐? 내 수에 오른쪽으로 가면 큰 거야, 숫자가. 오른쪽으로 가면. 이해돼?
네.
자, 루트 6은 얼마쯤 돼? 뭐와 뭐 사이야?
2와 3.
그러면 2.x 해봐. 얘는 얼마야? 1.x지.
예.
1 빼니까 1.x가 어디 있어? 요거지?
예.
요게 루트 6 빼기 1 이렇게 돼. 알겠니?
예.
얘는 얼마쯤 돼?
3, 4.
3, 4. 요게 루트 12. 얘는 1.7. 요거는 1.7쯤 되더라. 그럼 얼마 돼? 마이너스 1.3이지.
예.
1.3은 얼마야? 요쯤 되네?
예.
마이너스 3 더하기 루트 3. 맞지?
예.
또 얘는 2. 아까 2쯤 된다 그랬지?
예.
<coughs> 돼? 그럼 얘는 얼마야?
4. 점.
4.8? 얘가 7 마이너스 루트 5 이쯤 있겠네.
예.
그래서 얘가 1바, 얘가 2바, 3바, 4바. 오른쪽으로 갈수록 크다 알겠지? 이런 식으로. 답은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알겠니? 됐어?
예.
자, 요걸로 2단원을 마칩니다.